자, 22년 수능특강 수학1 등차 등비수열 예제 유제인데 많이 어렵지 않더라고요. 자, 모든 항이 정수인 등차 수열이 일단 잘 읽고 정수, 등차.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보다 an 플러스 1이 더 크대. a1보다는 a2가 더 크고 a2보다는 a3가 더 크다라는 것은 점점 증가하고 있으니까 공차인 d가 양수일 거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 다음 나에서 등차 수열이니까 A3 하시면 A 플러스 2D가 생각나야죠. A5는 A 플러스 4D겠네. 는 A2, A 플러스 D 제곱하시고 플러스 3. 풀어 다 해치시면 되겠지? 그래서 얘네들을 다 풀어 헤쳐서 정리를 해볼게요. 그랬더니 4AD 플러스 7D의 제곱 는 3. 자, 이게 원래 같으면 사실 답이 나올 수가 없는 모양이지. 왜냐하면 A도 있고 D도 있잖아. 하지만 정수라는 말이 있으니까 우리는 아, 몇 개를 집어넣고 생각해 볼 수 있겠구나. D로 묶을게요. D로 묶으면 4A 플러스 7D가 3이다. D는 양수니까 현재 정수 중에 곱해서 3이 되는 양수, 얘가 1일 때가 3인 거, 얘가 3일 때 얘가 1인 거밖에 없겠죠? 첫 번째 D가 1이면 4A 플러스 7D의 7이 3이 돼야 되는 거니까 A는 얼마가 될지, A는 마이너스 1 되겠죠. 두 번째 D가 3이면 4A 플러스 7 곱하기 3이 1인 거니까 여기서 A가 나오겠죠? 마이너스 5가 나온다고 하네요. 그러면 A10의 값의 합을 구하시니까 두 개인 거지. 그래서 얘일 때 얘인 거 하나, 얘일 때 얘인 거 하나, 두 개 해가지고 A10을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A10은 A 플러스 9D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등차니까 집어넣고 두 개 나와주시면 되겠고. 자, 유제 등차 수열 AN이 A6 A 플러스 5D 플러스 A7 A 플러스 6D는 7. 얘도 마찬가지로 A 플러스 6D 플러스 A 플러스 7D는 9. 두 개 연립해서 그냥 계산하시면 되겠죠? 모든 항이 자연수인 등차 수열. 아, 또 자연수라는 조건이 나왔네. 그래서 첫째 항을 A, 공차를 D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다 더할게. 이거 A 플러스 D 플러스 A 플러스 3D 플러스 A 플러스 5D 플러스 A 플러스 7D는 160입니다. 나오겠지? 정리하시면 4A 플러스 16D가 160인데 그래서 정리하시면 A 플러스 4D는 40입니다가 나온다고 하네요. 야, 요거는 계산이니까 단순 연산이니까 정리해 주시고 A 플러스 4D가 40이다. 근데 우리는 뭘 구해야 되냐 하면 A 곱하기 D의 최대를 구하라. 물론 일일이 해도 돼. 어차피 모든 항이 자연수니까 첫째 항도 자연수일 거고 공차도 자연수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럼 얘가 1이면 뭐 우리 앞에 붙은 게 큰 거인 거부터 하면 되지. D가 1이면 A는 36이고 D가 2면 뭐 A는 얼마고 다 해서 최대가 뭘 곱해야 최대가 되는지 확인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산술기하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 산술기하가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아 2 루트 AB보다 등호는 A는 B일 때 성립하죠. 이래서 합일 때는 A 플러스 B가 크거나 같아 뭐 5보다라고 하면 5보다 크니까 5도 될 수 있는데 6도 될 수 있고 7도 될 수 있고 최대가 뭔지 몰라도 최소는 5입니다가 나오겠지. 합일 때는 최소가 나오고 곱일 때는 부호가 반대니까 여기 값을 알고 있으면 최대가 나와. 그래서 산술기하에서는 대부분 합에서의 최소, 곱에서의 최대를 구할 수 있는데 지금 곱의 최대를 구하라는 거니까 산술기하를 쓸 수도 있지 않나. 모든 항이 자연수니까 모든 항이 양수기도 하고 A도 양수, D도 양수니까. 그래서 산술기하를 써볼게요. 그러면 A 플러스 4D는 크거나 같아 2 루트 두 개 곱해 A 곱하기 4D, 4AD죠. 자, 근데 얘가 원래 40이니까 뭐해? 양변에 2를 나누고 20, 제곱하고 400, 양변에 4로 나누면 102, 즉 AD의 곱은 100보다 작거나 같아져야 되니까 5번이란 답이 나오겠네요. 자, 등차 수열의 합입니다. 얘도 그냥 똑같은 애라서 잠깐 그냥 얘기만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우리 A6은 A 플러스 5D, A7은 A 플러스 6D 이런 거잖아, 그치? 아까 전에 계속 했던 거 두 개 연립해서 계산해 주시는데 우리 S20 구하라고 하는 거네. S20은 이거 공식 외워야죠. 2분의 항의 개수 n 2a 플러스 n-1d에 n이 사실 지금 20이죠. 얘가 20인 거니까. 그래서 요것도 19d겠네. 갖다 집어넣고 계산하시면 되겠고.
3번. 첫째 항이 5분의 2다. 공차가 5분의 2다. 작은 항 중에 정수인 항을 차례대로 나열을 했다. 그럼 진짜 구해봐. 자, 구해볼게요. 우리 A에는 A 5분의 2 플러스 n-1 D 5분의 2. 다 5분의가 돼 있네. 그러면 정리하면 5분의 2n 이겠네 그냥. 그러면 당연히 A1이 정수가 될 수 있겠냐? 여기다 1 넣을 건데 5분의 2잖아. 그럼 A2는 되겠냐? 여기다 2 넣을 건데 5분의 4잖아. 안 되잖아. 그러면 n이 뭐여야 정수 되겠어? 5의 배수여야지. A5. A5면 5 넣는 거니까 2 나올 거 아니니. 그럼 A10은? 10 넣으니까 4 나올 거 아니니. 하나만 A15 6이겠죠. 그러니까 정수인 애들만 찾으면 그 녀석을 작은 거부터 나열한 게 B1, B2, B3다. 그러니까 얘가 B1, 얘가 B2, B3, 얘도 똑같이 등차 수열을 이루는구나. B라는 녀석의 첫째 항은 2고 공차는 2인 등차 수열의 합을 10항까지 S10 구해라 라는 얘기겠죠. 자, 4번입니다. 첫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SN. 우리 첫째 항 이게 주어졌어. 여기다 1 넣는 게 무조건 첫째 항. 첫째 항은 S1이야. 주어진 거에서 나온 게 첫째 항이겠, 맞는 첫째 항이겠지. 그러면 S1은 여기다 1 넣으면 1 더하기 1의 제곱에 플러스 1이니까 5겠죠. 아, 첫째 항 바로 나오죠. 그러면 이제 A10을 구해줄 건데 우리 SN 알고 있을 때 AN 구하는 공식 방금 전에 외우고 오라고 얘기했죠. AN은 SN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1. 근데 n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안 들어가는 게 낫잖아. 그래서 그냥 지금 현재는 AN을 구하는 게 아니니까 쉬운 문제에서 A10을 구하라고 하니까 A10은 그냥 바로 넣어. n에다 10 넣으면 되지. S10에서 S9를 빼면 되겠지. 뭐야, 여기다 10 넣은 거에서 여기다 9 넣은 거 잘 빼주시면 되겠어요. 자, 예제 3번입니다. 등비수열로 넘어가네요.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AN은 A, R의 n-1승.
그럼 A2는 A R의 2-1승 1승, A4는 A R의 3승이겠지. 를 곱하면 A제곱 R의 4승이 64입니다. 나오겠네. 그래서 A제곱 R의 4승은 64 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이놈을 계산했을 때 A제곱 R의 6승은 128이래요. 위아래를 나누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A제곱 사라지고 R의 제곱분의 1은 2분의 1이니까 R의 제곱은 2다가 나오겠네. R은 루트 2겠죠. 여기까지 어렵지 않으니까. 그러면 로그가 갑자기 나왔는데 얘네들을 한번 다 나열해서 곱해볼게. 앞에 로그 있는 거 잊지 마시고 로그 4에 A1은 그냥. 근데 생각해볼게. 어차피 A1은 A, A2는 AR, AR의 제곱, AR의 세제곱을 다 곱할 거잖아. 근데 여기 1부터 8까지니까 A는 8번 곱해지겠지. 그리고 AR 8승, A8은 AR의 7승이지. A8은 AR의 8-1이니까. 그럼 R만 따로 빼서 보면 A는 일단 8승이고 R은 1승에 2승에 7승까지 더하겠네. 그래서 요 뒤에가 A의 8승하고 곱하기 R에 1 더하기 2 더하기 빵빵 7까지 더하는 게 나오죠. 그러면 R제곱, 아니, R을 여기다 다시 집어넣으면 A가 얼마인지 나오겠다. 그래서 A까지 구해놓고 잘해요. 요거가 지금 루트 2의 4승인 거지? 그럼 4겠죠, 그죠? 그래서 A 값 나올 수 있을 거고, 그럼 이제 요것만 계산하시면 돼요. 시그마 K랑 같은 거 기억나냐? 시그마 K. 그래서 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다. 면 2분의 N, N 플러스 1이다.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이게 뭐야? 시그마 K가 뭐야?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해서 땡땡 N까지 다 더한 게 2분의 N 플러스 1이다잖아. 그러면 얘는 그 N이 그냥 7이 된 거죠? 그죠? 그러니까 2분의 7, 7 플러스 1, 2분의 7, 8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로그 4에 A에 4의 8승 곱하기 R에 2분의 7 곱하기 8 해준 게 얼만지 R도 알죠? 루트 2죠. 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2로 바꾸면 되겠지, 그지?
자, 등 비수열인데 방금 한 거랑 거의 똑같으니까 요거 A, 요거 AR, 요거 AR의 제곱을 다 더해줘야겠죠? 가 14. 자, 요거 AR 더하기 AR의 제곱 더하기 AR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42. R로 묶어, R로. R, A 더하기 AR 더하기 AR의 제곱은 마이너스 42. 요거 완전 똑같으니까 집어넣을 수 있겠지. 여기다 14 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R 나오시면 다시 원래식에 A 대입해서 계산해 주실게요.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6번. 첫째 항은 1, 공비는 3분의 1. 진짜 계산해 보자고. 그래서 A2 AR 곱하기 AR의 세제곱 4니까 곱하기 AR의 5승 곱하기 빵빵 AR의 19승까지. 그러면 A를 몇 번 곱했니? 2, 4, 6, 8 해서 20까지니까 여기까지 2개, 여기까지 3개. 반땡하면 여기까지 10개겠지? A를 10번 곱했네. A는 10승, R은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빵빵빵 19. 자, 이쪽으로 오셔서 1 더하기 3 더하기 5다. 여기까지 두 번째 항, 여기까지 세 번째 항. 요거는 10번째 항. 이겠죠? 더하기 1 해서 반땡 하면 돼. 그냥 뭐 등차수열 AN으로 구해도 되는데 뭐 간단한 거니까 귀찮으니까. 자, 어쨌든 첫째 항은 1이고 공차는 2고 항의 개수는 10개인 등차수열에 다 더한 거니까 합이지. SN은 2분의 항의 개수 10개 A 플러스 마지막 항 아니까 A 플러스 L 하시면 되겠죠. 이거 등차잖아. 미안. 등비. 아, 이건 등차죠. 아, 왜 이래. <laughs> 정신없네. <laughs> 그래서 20이니까 10이고, 아, 100이네. 얘를 계산하면 100이라고. 그러니까 요거 계산한 게 100이겠지? 면 A10은 A10 곱하기 R의 100승이 A는 1이고요. 어차피 10승 해봤자 1이고 R의 100승, 3분의 1의 100승이겠네. 이 3분의 1의 M승이니까 M이 벌써 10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넘어가셔서 예제 4번. 자, 등 비수열의 합인데 A1이 320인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합은 SN인데 얘는 M번째 항이지. SM 하셔서 모든 문자를 그냥 M으로 바꾸시면 되겠죠. 얘는 같이 좀 풀어볼게요. 어려운 건 아닌데 계산이 좀 뭐 안 돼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첫 번째 AM을 일단 1번이라 놓고 AM은 A 320이죠. R에 M-1이지. 모든 문자가 지금 M으로 바뀌었으니까 그건 5다. 아, 어떻게 정리할까? 고민하지 말고 일단 먼저 적어 놓을 수 있는 걸 적어 놓을게요. 자, 두 번째 얘가 2번이라고 하시면 SM은 우리는 어쨌든 식이 두 개가 나오니까 연립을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게 예쁘게 될지 연립이 될지는 식을 보면서 결정을 하자는 거야. R-1분의 A 320 R에 M승 마이너스 1이죠. 가 625, 635. 이거는 m-1승 머리 위에 승 자체가 m-1이라는 거고 얘는 R에 m승 하고 거의 전체를 빼기란 거니까 이거랑 이거랑은 같지는 않아. 이렇게 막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야. 근데 아직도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은 분수를 없애죠. 어떻게 연립해야 될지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분수를 없애줄게. 양변에 r-1을 곱해주면 얘는 사라지고 여기 r-1 가서 붙겠지? 그래서 320에 r의 m승 마이너스 1은 635에 r-1이다. 이렇게 가시고. 비슷한 모양이 나오네? 얘는 320 곱하기 r의 m-1승인데 얘는 320 곱하기 r의 m승이잖아. 아, 이걸 어떻게 갖다 붙일 수 있지 않을까? 어쨌든 문자를 하나로 만들기만 하면 돼. 뭘 대입해도 상관없어. 꼭 m으로 정리해서 대입하던지 r로 정리해서 대입할 필요는 없잖아. 문자가 하나가 되도록만 제대로 그냥 예쁘게 대입만 해주면 되는 거야. 320 r의 m승을 통째로 갖다 집어넣자는 거지. 그래서 얘를 조금만 변경을 해볼게요. R의 m-1승이라는 건 R의 m승 곱하기 R의 마이너스 1승, 즉 r분의 1이라는 얘기니까 320 곱하기 R의 m승 원래 곱하기 r분의 1이 5인데 이 양변에 r을 곱해주면 여기 5r로 바뀌겠죠. 이거 없어지고. 분수 r분의 1을 반대쪽으로 넘겼다 이항하자는 거죠. 그래서 이게 5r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아, 요 통째를 갖다가 집어넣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럼 깔끔해지잖아. r밖에 안 남겠지. 그래서 밑에 있는 거 다시 정리하시면 320 곱하기 r의 m승 마이너스 322 620, 아 자꾸 25래. 마이너스 635다.
자, 요 통짜로 갖다가 이놈을 집어넣을게요. 5R 집어넣을 수 있죠? 5R 마이너스 320은 635R 마이너스 635 R이 얼마인지 나오겠죠? R 계산했더니 얼마래니? 2분의 1이래. 이거 그냥 계산만 해. 면 갖다가 궁 다시 처음에다가 집어넣으시면 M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M은 7이라고 하니까 요 중간 과정만 뭐를 연립하는 건지만 조금만 잘 생각해 보시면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다음 문제 넘어갑시다. 자, 7번 문제 볼게요. 내신 때 아주 그냥 지긋지긋하게 했던 문제죠. 그죠? S5는 하기 싫지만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R-1분의 A, R의 5승 마이너스 1은 5고 S10은 R-1분의 A, R의 10승 마이너스 1이지만 인수분해 합차 공식 하시면 R의 5승 마이너스 1, R의 10승 R, 아, 뭔 소리야. R의 5승 플러스 1 이 15니까 요만큼이 R의 5승, 요만큼이 얘랑 똑같으니까 여기다 5 집어넣으시면 되겠네. 그러면 R의 5승 5 곱하기 R의 5승 플러스 1이 15요. R의 5승은 3, R의 5승 플러스 1은 3, R의 5승은 2. 끝. A 구하지 마시고 S15는 R-1분의 A R의 15승 마이너스 1인데 여기서 R의 15승이라는 건 R의 5승의 3승 마이너스 1이다. 그러니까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1의 세제곱인 거니까 면 A 마이너스 B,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 그지? A가 누구야? R의 5승이죠? 그래서 저놈은 A R의 5승 마이너스 1 그걸 제곱해. R의 5승의 제곱 10승이죠. 플러스 AB R의 5승 곱하기 1 아이고 플러스 1. 자, 요만큼이 다시 뭐야? 다시 5죠. 5죠. 그러면 얘는 뭐? 2의 제곱이니까 4. 얘는 뭐? 2. 얘는 뭐? 1. 이렇게 해서 곱해주시면 되겠죠. 8번이요.
자, SN이다. 실제 구할 수 있겠죠. S10이야. A1은 2고 첫째 항은 2고 일단 S10을 구해볼게요. R-1분의 A R의 10승 마이너스 1. 자, 일단 요거를 우리가 아마 번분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T10이 분수일 거 아니니. 그지? 귀찮으니까. 어떻게 생각하냐면 S10에다가 아까 곱하기 T의 10분의 1을 곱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T의 10이 만약에 3분의 2 분의 1이다. 그러면 위로 어떻게 올라오라고 했니? 역수 뒤집어서 올라와. 그랬죠? 3분의 2 분의 1이다. 그러면 아, 2분의 3을 곱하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얘가 이거면 그게 이렇게 돼. 밑에 뭐가 분수가 있으면 뒤집어서 올라와라이. 그래서 T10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런데 T10은 이 AN이라는 것들을 다 뒤집으래. 그러면 첫째 항이 2였는데 뒤집어면 A1분의 1, 2분의 1이 나의 첫째 항이 되는 거야. 그래서 TN이라고 하면 얘의 첫 항은 T1은 2분의 1이에요. 그리고 다 뒤집혔어. 그러면 원래 A가 2에 2R에 뭐 2R 제곱에 이렇게 갔다면 다 뒤집으면 다 뒤집혔잖아. 일단 공비도 당연히 뒤집히는 거야. R분의 1로. 공비가 R분의 1이겠죠. 그러면 그 녀석의 합 T10은 R-1분의 공비 마이너스 1분의, 근데 공비가 R이 아니라 R분의 1인 거잖아. 그래서 R분의 1, 1보다 작지 않을 수도 있지만 <laughs> 분수 처리를 위해서 그냥 작다고 하고 1-R분의 1로 갈게요. 다음 첫째 항 2분의 1, 얘도 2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그냥. 그 다음 1- 로 가죠. R에 R분의 1의 10승 이렇게 가겠죠. 자, 이거를 번분수 처리를 좀 해줄게요. 얘만 좀 신경 쓰면 돼. 얘는 R분의 R-1이잖아. 왜 1이 R분의 R이니까. 이게 지금 분모에 있잖아. 그럼 뒤집어 그냥 올라오라고. 그래서 이 파란 애가 뒤집어서 위로 올라오면서 그냥 R-1분의 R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그냥 이렇게 가자는 거죠. 그리고 요거 볼게요.
1 마이너스 R의 10승분의 1이니까 1이라는 건 R의 10승분의 R의 10승이니까 R의 10승분의 R의 10승 마이너스 1이겠죠. 그대로 그냥 써주면 얘는 분자에 있는 거니까 뒤집는 거 아니고 그대로 R의 10승분의 R의 10승 마이너스 1. 자, 이거 자체가 T10이야. 우리 T10을 곱하는 게 아니고 T10분의 1을 곱했으면 좋겠죠. 그래서 S10 자리가 없어서 <laughs> S10 곱하기 T의 10승분의 1을 하면 S10 그냥 쓸게요. R-1분의 2, R의 10승 마이너스 1 하고 T10분의 1은 저거 전체를 뒤집어. 그래서 분자에 있는 걸 밑에다 쓰고 이거를 위에다 쓰면 돼. T10분의 1이니까 이거 분의 1인 거니까 나가면서 역수로 나가는 거야. 그래서 R에 1에 괄호하고 R의 10승 마이너스 1 하고 분자에 R 마이너스 1, 2에 R의 10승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약분할게요. 그대로 똑같은 거 있는 거 약분하시면 되겠죠? R이 있고 R의 10승 있으니까 R의 9승이 남네. 남는 거 다른 거 없죠? 4 R의 9승이 40이다. 딱 나오겠네요. 정리하시면 되겠죠? 이렇게.